토트넘 주장 손흥민이 1년 전 세상을 떠난 코치 잔 피에로 벤트로네의 가족을 조용히 챙겼습니다. 영국 매체 풋볼 런던에 따르면 손흥민이 벤트로네의 일주기를 챙겼고 그의 가족들에게 진심 어린 추모의 마음을 전하며 품격을 보여줬다고 보도했습니다. 벤트로네 코치는 토트넘에서 선수단의 피지컬 담당 스태프였으며 지병을 앓다가 지난해 향년 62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지난 시즌 손흥민은 오랜 시간 동안 부진에 시달렸었는데요. 긴 부진의 시간 동안 손흥민이 다시 예전의 폼을 되찾을 수 있도록 뒤에서 묵묵히 도와준 이가 바로 벤트로네 코치였습니다. 긴 부진의 시간 뒤 손흥민이 레스터시티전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했을 때 가장 먼저 다가와 긴 시간 동안 포옹을 나눌 정도로 각별한 사이였는데요. 보는 팬들로 하여금 가슴 뭉클하게 만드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벤트로네 코치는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는데요. 구단에서 사인은 밝히지 않았지만 언론에 의하면 급성 백혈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손흥민도 벤트로네와의 포옹이 마지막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을 것 같은데요. 손흥민은 당시 SNS를 통해 세상은 특별한 사람을 잃었다. 나는 당신 덕분에 힘든 시간을 이겨낼 수 있었다. 영원히 잊지 않을 것이라며 추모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에서 골을 넣은 뒤 특별한 세레머니를 펼쳤는데요. 벤트로네를 기리기 위한 검은 띠를 손에 들고 하늘을 가리키며 벤트로네 코치에게 득점을 바쳤습니다. 그로부터 1년이 지난 지금 손흥민은 여전히 벤트로네 코치를 잊지 않았는데요. 손흥민은 자신의 유니폼에 사인과 함께 벤트로네를 향한 마음이 담긴 메시지를 적은 뒤 고인의 일주기에 맞춰 그의 아들 이반에게 선물했습니다. 이반이 공개한 유니폼에는 피에로, 나는 당신이 나를 자랑스러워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아들처럼 생각해줘서 늘 고맙고 여전히 그립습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손흥민의 애틋한 마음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에 팬들은 손흥민의 진심 어린 추모에 감동했고 토트넘 커뮤니티 게시판에 빠르게 공유되었습니다. 팬들은 이것이 나를 감정적으로 만들었다. 소니의 추모 방식으로 그의 인성을 확인할 수 있었다. 이것은 나를 눈물짓게 만들었다. 우리의 기억 속에 영원히 피에로 벤트로네. 소니를 주장으로 만든 것은 안제 감독이 부임 후 내린 최고의 결정이었다. 사실 손은 수년 전에 주장이 되었어야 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의 인성을 확인할 수 있는 장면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난 28일 있었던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은 리그 8호 골을 기록했었는데요. 손흥민은 본인의 골보다 이날 벤탄쿠르의 부상 복귀를 더욱 기뻐했습니다. 벤탄쿠르는 지난 2월 레스터시티전에서 무릎 십자인대가 파열되는 큰 부상으로 시즌 아웃됐었는데요. 이후 약 8개월간의 재활 후 올 시즌 본인의 첫 경기이자 부상 복귀전을 치른 것입니다.
주장 손흥민은 벤탄쿠르를 누구보다 기쁘게 환영했습니다. 경기 후 팬들에게 인사할 때 벤탄쿠르를 앞세워서 팬들에게 인사하게 한 후에 벤탄쿠르를 격하게 껴안으며 기쁨을 나타냈습니다. 이후 손흥민은 인터뷰를 통해 벤탄쿠르의 복귀는 내게 미소를 만들어준다. 그는 엄청난 선수다. 벤탄쿠르의 복귀는 우리가 뛰어난 새 선수를 영입한 것과 마찬가지이다. 라며 기뻐했습니다. 그러면서 토트넘 선수단 모두가 벤탄쿠르의 복귀를 기다렸다. 벤탄쿠르가 아까 경기장에 들어설 때 감정이 올라왔다. 그는 내 좋은 친구이기 때문이다. 내가 지난 시즌 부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낼 때 벤탄쿠르가 언제나 날 웃게 만들어줬고 늘 응원해줬다고 밝혔습니다. 벤탄쿠르의 부상 복귀로 토트넘의 중원이 더욱 탄탄해졌는데요. 앞으로도 손흥민과 토트넘이 선전하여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